이사 가려고 짐 쌌지. 아버지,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가 출장간 사이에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 무슨 일이라니? 내가 이 집 팔았어. 뭐라고요? 집을 팔았다고요? 아버지, 저희 어떻게 하라고요? 아버지, 이 박스들은 뭐예요? 왜 집안이 이렇게 텅 비어 있어요? 알아서 해라. 그동안 나한테 한 것처럼. 여러분, 제가 이런 선택을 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시죠? 그런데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제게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6, 서울 마포구에 사는 김동철입니다. 35년간 중소기업 경리부장으로 일하며 딸 하나를 키웠어요. 그런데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이런 선택을 했어요. 사실 저도 처음엔 평범한 할아버지였어요. 딸 가족과 함께 살면서 행복하다고, 아니 행복하다고 착각하며 살았거든요. 제 하루는 마치 시계 톱니바퀴처럼 똑같았어요. 새벽 6시. 알람도 필요 없이 눈이 떠져요. 먼저 외손주들 아침 식사를 챙기고 설거지하고 쓰레기 분리수거하고 구석구석 청소하고, 그리고 오후에는 아이들 학원 픽업 가고 저녁 준비하고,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어요. 처음에는 외손주들이 할아버지 고마워요 하면서 제 품에 폭 안겨줄 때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이 뿌듯했어요. 아, 내가 이 가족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구나. 내 존재가 이렇게 소중하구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사위 민호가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저에게 하는 말투가 마치 고용된 관리인을 대하는 것처럼 차가워졌어요. 아버님, 청소는 다 되었나요? 제가 회사 동료들 초대하는 날이니까요. 아버님, 저녁은 정확히 6시 30분에 차려주세요. 애들 학원 시간 맞춰야 하거든요. 정확히 6시 30분. 5분이라도 늦으면 안 된다는 뜻이었어요. 아버님, 빨래할 때 제 와이셔츠는 따로 세탁망에 넣어서 해주세요. 섬세하게 다뤄야 하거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목구멍이 메어왔어요.
한 집에 살면서 빨래까지 세세하게 지시를 받다니. 저는 정말 내가 이 집의 가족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곤 했어요. 제가 모처럼 거실 소파에 앉아서 잠시 TV를 보고 있으면 아버님, 너무 시끄러워요. 소리 좀 낮춰주세요. 아, 짜증나. 새벽부터 가족을 위해 분주히 움직이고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는 나에게 시끄럽다니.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내가 이 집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구나. 마치 제가 고용된 가정관리인 같더라고요. 아니, 가정관리인한테도 이렇게 함부로 하지는 않을 거예요. 관리인은 적어도 월급이라도 받고 퇴근 시간도 있고 휴일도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더 가슴 아픈 건 어느 날 제가 대상포진으로 온몸이 쑤시고 열이 올라 누워있을 때였어요. 아버님, 아프신 건 알겠는데 저녁 준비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애들 먹을 거라도 간단히 해주실 수 있죠. 제가 38도 열에 시달리며 움직이기도 힘든 상태인데 걱정하는 건 제 건강이 아니라 저녁 준비였어요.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어요. 아, 내가 이 집에서 정말 사람 취급을 받고 있는 건가. 오랫동안 저를 괴롭혀왔던 무릎 통증이 도저히 버틸 수 없을 지경이 되었어요. 매일 아침 청소하느라 계단 오르내리고 무거운 장바구니 들고 다니고 아이들 픽업하느라 운전하고 35년간 회사 생활하면서도 이렇게 무릎이 아프지는 않았는데 은퇴 후 5년 동안 딸 가족 뒷바라지 하느라 무릎이 완전히 망가져 버린 거였어요. 결국 인공관절 수술을 받아야 한다는 의사 선생님의 진단을 받았어요. 수진아, 아빠가 수술해야 한대. 수술이요. 입원은 얼마나 입원하세요? 한 달 정도래. 재활치료까지 포함했어. 그때 사위 민호가 한 말이 지금도 귀에 생생해요. 그럼 그 사이에 집안일은 어떻게 하죠? 애들 픽업은 누가 하고요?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것 같았어요. 제가 수술 받는다는데 제일 먼저 걱정하는 게 집안일이라니. 제 건강, 제 안전, 제 생명은 뒷전이고요. 수술 당일 저는 혼자 병원에 갔어요. 수술복으로 갈아입고 수술실 앞에서 기다리는데 간호사가 안쓰러운 듯 물어보더라고요. 할아버지 보호자분은 안 오셨나요? 수술 후에 깨어나시면 곁에 꼭 누군가 있어야 하는데.
바빠서 못 왔어요. 괜찮아요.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요. 그렇게 말하면서도 목이 메웠어요. 76년을 살면서 가장 무서웠던 순간을 혼자 견뎌야 한다는 게. 그런데 옆 병상 할아버지는 어땠는지 아세요? 수술 전날부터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까지 돌아가면서 지켜주고 수술 끝나자마자 온 가족이 달려와서 아버지 괜찮으세요? 많이 아프시죠? 물 드릴까요? 하면서 걱정해 주더라고요. 저는 마취에서 깨어났을 때도 텅 빈 병실에 혼자였어요. 물 한 모금 달라고 할 사람도 손 한 번 잡아줄 사람도 없었어요. 하얀 천장만 바라보며 내가 정말 이 세상에 혼자구나 하는 생각에 눈물이 뚝뚝 떨어졌어요. 퇴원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무릎이 아파서 제대로 걷기도 힘든 몸으로 택시 타고 혼자 집에 왔는데 사위 민호가 현관에서 저를 맞으며 제일 먼저 한 말이 뭔지 아세요? 아버님 수술 잘 되셨어요? 저희가 너무 바빠서 병문안도 못 갔어요. 그런데 다음 주부터 집안일 가능하실지요? 애들 학원 픽업도 있고. 그 순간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걸 느꼈어요. 무릎 수술하고 온 지 하루도 안 됐는데 걱정하는 건 집안일이었어요. 민호야, 의사가 한 달은 무리하지 말라고 했어. 그럼 한 달 동안 저희가 어떻게 해요? 가사 도우미라도 불러야 하나? 돈도 많이 들 텐데. 장인어른이 수술했는데 가사 도우미 부르는 게 그렇게 아까운 돈인가요? 그 말을 들으며 아, 내가 정말 이 집에서 무료 가정관리인이었구나 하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어요. 가장 가슴 아팠던 건 딸과 사위가 나누는 대화를 우연히 들었을 때였어요. 제가 화장실에 가려다가 거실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여보, 아버님 때문에 우리 생활이 너무 제약받는 것 같아요. 그 순간 발이 얼어붙었어요. 그래, 친구들도 마음대로 못 부르겠고, 우리끼리 외식도 눈치 보이고, 그리고 아버님이 자꾸 간섭하시잖아요. 애들 교육에도. 간섭. 그게 간섭이었나요? 딸이 야근할 때 외손주들 숙제 도와주고, 아플 때 죽 끓여주고, 생일 때 정성껏 미역국 끓여주는 게 간섭이었나요? 좀 그렇긴 하지. 그럼 어떡하지? 솔직히 아버님 없으면 우리가 훨씬 자유로울 텐데요. 요양원은 어떨까요? 요즘 좋은 곳 많다던데.
요양원. 그 단어가 귓속에서 맴돌았어요. 사실 요즘 제가 몸이 여기저기 아파서 병원을 자주 다니게 되었어요. 무릎뿐만 아니라 허리도 아프고 혈압도 높아지고. 그래서 딸 부부에게는 부담스러운 존재가 되어버린 것 같았어요.